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작가 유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미니쿠퍼 차박 경남 투어 둘째 날 이른 아침에 새소리를 들으며 산책하고 함양 오일장에 들러 이것저것 재미있는 시골 장터를 구경했습니다. 오후에는 천년의 숲 함양 상림공원에 가서 신나게 산책하며 놀았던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시골 장에서만 만날 수 있는 다정한 사람들의 기운, 하늘을 날아 만나본 지리산 오도재의 아름다운 길, 상림공원에서 만난 울창한 숲, 엄청나게 큰 연꽃단지와 연꽃들, 발길 닿는 곳마다 초록초록한 신록에 푹 빠져서 시간 가는 줄 몰랐던 것 같아요. 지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상단에 아이카드를 클릭하시면 만나볼 수 있답니다. 상림공원에서 신나게 놀았으니 이제 슬슬 다음 차박 여행지로 자리를 옮겨봅니다. 왕복 2차선이 전부인 국도를 달리는 기분은 언제나 상쾌하고 정겹습니다. 오늘 차박 목적지는 거창 수승대 오토캠핑장. 수승대 계곡을 바로 코앞에 두고 밤새 물소리를 들으며 잠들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두근두근 설레기 시작합니다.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부지런한 캠퍼들은 이미 이른 시각부터 자리를 잡고 있네요. 주차할 공간과 바로 옆으로는 텐트 칠 공간이 함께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는 스텔스 모드 차박인데다 솔로 캠핑이기 때문에 별도의 텐트 공간은 필요하지 않지만 가족과 함께인 분들은 참 효율적인 공간인 것 같아요. 바로 앞으로 이렇게 나무들도 보이고 건너로 계곡이 흐르는 장소에 일단 주차를 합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저는 오늘 저녁 준비를 시작합니다. 조금 이른 저녁이지만 지금부터 준비해야 늦지 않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게다가 아까 낮부터 열심히 놀아서 배가 너무 많이 고프기도 했고요. 지난번에 준비했던 저의 예쁜 코베아 레트로 미니 가스버너를 설치합니다. 미니 코베아는 색깔도 예쁘고 크기도 솔로 캠핑에 딱 알맞은 것 같아요. 집에서 가져온 소고기 한 덩어리를 그릴에 올립니다. 지글지글 지글지글 굽는 소리 잘 들리나요? 벌써부터 침이 고입니다. 불 조절을 해가면서 굽고 있어요. 저는 너무 바짝 익히는 것보다 소고기는 약간 덜 익혀서 좀 약간 피가 있을 때 먹는 걸 좋아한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조금 더 익혀봤어요. 다 익은 고기는 쟁반에 담습니다. 이번에는 존슨빌 소세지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소세지인데요. 집에서 가져왔습니다. 앞뒤로 돌돌 잘 구워요. 중간에 한번 소세지가 <laughs> 굴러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잘 담아서 다시 올리고요. 아주 잘 구워졌으니 이제는 먹기만 하면 됩니다. 소세지는 먹기 좋게 잘라야 하니까요. 한번 잘라볼 건데요. 일단 마음이 급해서 와사비에 고기 한 점 찍어 먹어봅니다. 존슨빌 소세지에도 와사비가 짱! 저는 와사비에 찍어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한다죠. 존슨빌 소세지는 안에 치즈가 들은 걸로 샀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준비하는 데는 오래 걸리는데 먹을 때는 이렇게 금방입니다. 한 점 남김없이 싹싹 와사비까지 다 긁어 먹습니다. 식사도 잘 마쳤으니 이제 슬슬 수승대 산책에 나섭니다.
수승대는 거창에서 서북쪽으로 약 16km 떨어진 곳이에요. 위천면 황산리에 자리하는데요. 수승대라는 아이는 덕유 영봉에서 솟아난 성천, 산수천, 분계천과 덕유 지봉 송계의 갈천이 위천으로 모여서 구연폭을 이루고 구연을 만들면서 빚어놓은 커다란 천연바위 거부대라고 한답니다. 대의 높이는 약 10m, 넓이는 약 50평에 이른다고 해요. 굉장히 크네요. 그죠? 그 생김새가 마치 거북이랑 닮아서 구연대 혹은 암구대라고도 한다네요. 사실 수승대라는 이름은 옛날 삼국시대 때 백제에 속해 있을 때 만들어진 거래요. 사신들을 전별하던 곳이었는데 처음에는 근심수, 보낼송 이런 의미로 수송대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의 이름을 지으신 분은 퇴계 이황 선생이었어요. 1543년 정월 퇴계 이황 선생이 거창을 지나면서 영승촌에 머물렀다고 하는데요. 머물다 떠나면서 그 이름의 내역을 듣더니 이름이 아름답지 못하다. 그런데 수송과 수승이 그 소리가 같으니 수승으로 고친다고 이른 사율시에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이 수승대에 오면은 수승대 공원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물 맑은 소리 들을 수 있는 이렇게 수변 공원이 조성되어 있답니다. 다리를 건너면 캠핑촌이 나와요. 지정된 캠핑 장소 이외에서의 캠핑과 취사는 금지되어 있으니 주의합니다. 자, 이제 다시 캠핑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도 오늘 밤 하루 묵어갈 준비를 해야 되겠죠? 저는 이 자리에다가 주차를 하고 환기를 시키는 중입니다. 주변이 자연이 너무 예뻐서 계속 머물고 싶어지네요. 차박할 준비를 하기 전에 한번 오토캠핑장을 둘러보기로 합니다. 차들이 굉장히 많이 돼 있고요. 캠프장도 캠프사이트도 다 채워져 있습니다. 저는 어질러진 제 차박, 오늘 내 방이 되어질 꼬비의 트렁크를 치웁니다. 이불도 정리하고요. 코튼볼도 다시 단단하게 달아줍니다.
수승대 오토캠핑장 한번 둘러볼까요? 취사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취사장은 이렇게 깔끔하게 기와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이렇게 물을 쓸 수 있도록 잘 되어 있고요. 샤워룸도 갖춰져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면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도 중요하겠죠. 와, 바로 뒤편에 바로 옆으로 이렇게 계곡물이 흐릅니다. 물소리, 계곡물 흐르는 소리 너무 잘 들리고요. 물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폭풍이 지나간 후라 그런지 너무나도 맑고 투명하네요. 저런 초록색 옅은 색깔이 참 좋습니다. 또 하늘을 봅니다. 예쁜 구름의 파란 하늘. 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저는 다시 잠자리 준비를 하려고 꼬비한테 돌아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2박 3일로 떠난 차박캠핑 둘째 날 수승대에서의 하룻밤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또 놀러오세요. 안녕. 바이바이.